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요한을 통해 아시아의 7교회 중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에 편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네 마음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요한이 2장과 3장에서 언급하는 일곱 교회를 향한 교훈들은 1장 19절에서 기록했던 지금 있는 일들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을 통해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현실을 보여주시며 교훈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하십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사자는 요한이 1장 9절에서 스스로를 표현했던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 주의 종과 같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계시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주의 종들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주의 종들을 통해 에베소 교회에 진리를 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이라고 소개하십니다. 이는 5절에서 에베소 교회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촛대를 옮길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먼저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은 사자를 통해 에베소 교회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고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거짓된 것을 드러냈었다고 칭찬하십니다. 이는 진리의 기준을 가지고 이 땅의 미혹에 타협하지 않으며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3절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게으르지 않았다는 것은 진리를 찾고 구하는 일에 소홀하지 않고 열심히 했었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진리를 구하는 일에 소홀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 수많은 이단과 이방 종교의 미혹이 있었음에도 진리의 기준으로 살아가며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참고 견뎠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이 있었다고 칭찬하고 계십니다. 4절부터 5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의 믿음을 칭찬하셨던 예수님은 그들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십니다. 여기서 처음의 원어는 프로스트로 첫 번째라는 뜻도 있지만 최고의, 근원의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것은 최고의 사랑인 예수님의 아가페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자신을 버려 모든 죄인을 구원하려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아가페의 사랑을 버리고 외적이고 문자적인 수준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인류에게 끊임없이 다가오는 사단의 미혹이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도 결국 이 미혹에 넘어가 제사장 나라의 본질을 잃어버려 외식만 하다 심판받았었는데 에베소 교회도 그 길을 가려 하고 있었기 때문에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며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합니다. 처음 배웠던 아가페의 사랑을 어디서 잃어버렸는지를 고민하고 깊이 묵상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사랑의 행위였던 아가페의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만일 회개하고 다시 아가페의 사랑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에베소 교회에서 촛대를 옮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과거 이스라엘이 심판받았던 것과 같이 진리의 등불이 꺼지고 흑암과 사망으로 돌아가게 되는 모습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6절부터 7절입니다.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셨지만 다시 한번 격려하며 칭찬하십니다. 이것은 에베소 교회가 회개하고 다시 처음 행위를 회복할 수 있다고 믿으셨기 때문에 책망 후에 그들이 아직 붙잡고 있는 진리의 모습을 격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니골라당을 미워하는 일에 대해 격려하십니다. 니골라당은 그 이름 뜻 자체가 백성을 정복하다, 백성을 삼키다 라는 뜻입니다. 이 의미는 14절에서 언급되는 히브리어 발람과 동일하기 때문에 니골라와 발람을 같은 죄악으로 봅니다. 그 죄악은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것이고 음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미혹해 바알을 하나님으로 숭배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 죄악이 4절에서는 처음 사랑을 미워한 것이라고 표현했던 것이지만 아직은 에베소 교회가 이 니골라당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다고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죄악을 깨달은 자들은 귀를 열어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선악과를 따먹었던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진리의 말씀만을 먹는 구원의 모습을 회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거짓된 것을 드러냈었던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었지만 니골라당을 미워하는 마음을 붙잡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 빛나는 별로 회복될 수 있도록 책망과 교훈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8절부터 9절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예수님은 두 번째로 서머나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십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게 자신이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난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무리하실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을 입고 오셔서 고난당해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시며 고난과 환난 속에 있는 서머나 교회가 죽고 부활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가 환난과 궁핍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서머나 교회가 겪고 있는 환난과 궁핍은 말씀으로 인한 환난입니다. 이 땅의 비진리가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말씀 위에 서지 못하도록 미혹하며 비본질적인 것을 추구하게 하는 것이 이 환난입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가 이러한 환난 속에 있지만 그들이 실상은 부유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 땅에서의 삶이 고난과 환난 속에 있지만 그의 영적인 현실은 진리를 가지고 구원의 일을 영적으로 부유한 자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머나 교회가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에게 비방을 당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칭 유대인이라는 것은 혈통은 유대인이지만 그 영적인 본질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닌 자들을 말합니다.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죽음과 부활, 구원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혈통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여겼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믿고 따르지 않으면서도 구원을 얻을 선민이라 여겼습니다. 이러한 자칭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했고 기독교를 매우 핍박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이 실상은 진정한 유대인, 즉 진정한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이 아니고 오히려 사탄의 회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주로 회당에 모여 말씀을 나눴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복음을 막는 사탄의 일을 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탄의 회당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지만 실상은 영적으로 부유한 서머나 교회가 진정한 영적 유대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0절부터 11절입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10절에서 말하는 장차 받을 고난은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의도하신 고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고난 가운데 육신의 소욕이 죽어지고 진리로만 사는 존재로 새롭게 되어야 했기 때문에 이 고난을 반드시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장은 마귀가 서머나 교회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지는 고난으로 시험하겠지만 10일 동안 환난 받으며 죽도록 충성한 후에는 생명의 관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육신의 소욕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새 생명을 얻기 위해 준비된 시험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10일 동안 환난과 시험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완전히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의 영이 임해 그것이 권능이 되어 90살이 될 때까지 총리로 살았습니다. 이 시험을 이겨야 진정한 생명을 얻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11절에서 이러한 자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 사망은 이미 죄로 죽어있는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을 누리지 못하고 영원한 심판과 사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 귀가 열려 환난을 통과한 자들은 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생명의 관을 얻어 구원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요한을 통해 아시아의 7교회 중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에 교훈과 책망을 하시며 구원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러한 예수님의 교훈과 책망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이 처음 사랑을 버리고 있지 않은지, 나를 새롭게 하시는 고난과 환난 속에서 낭망하고 있지 않은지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고난과 환난을 통과해 새롭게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